중국에도 십 년 만에 태풍급 강풍이 불어닥쳤습니다. 최대 초속 사십오 미터가 넘는 돌풍이 불면서 항공 팔백여 편이 결항했는데요. 이 중국 당국은 매우 극단적이고 재앙적이라며 외출 자제를 당부했습니다. 이한나 기자입니다.
강풍을 타고 잔해가 건물 내부로 들이닥치자 시민들이 급히 몸을 피합니다. 도로 위를 걷는 사람들이 쉽사리 몸을 가누지 못하고 집채만한 가로수는 통째로 쓰러져 차량을 덮쳤습니다. 최대 초속 사십오 미터가 넘는 역대급 강풍이 베이징을 비롯한 중국 북부 일대를 강타했습니다.
然后昨天我出门丢垃圾的时候，就是差点把我手里的垃圾就吹走。然后呢，看外面那个车外面挂的那个车衣嘛，就是，呃，也都吹起来了，所以感。
현재까지 보고된 인명피해는 없지만 중국 당국은 체중 오십 킬로그램 미만의 사람이 날아갈 정도의 위력이라며 외출 자제를 당부했습니다. 주요 외신은 이번 강풍으로 항공 팔백여 편이 결항됐고 대부분의 열차 운행이 중단됐다고 보도했습니다. 베이징 도심에선 나무 삼백 그루가 쓰러지고 수십 대의 차량이 파손되는 등 피해가 속출하면서 학교를 포함한 공공기관은 한때 문을 닫았습니다. 이번 강풍은 몽골에서 내려온 차가운 소용돌이가 예년보다 뜨거워진 내륙 공기를 만나 형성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베이징 기상청은 매우 극단적이고 재앙적인 강풍이라며 십 년 만에 두 번째로 높은 단계인 오렌지색 강풍경보를 발령했습니다. 중국에서 발생한 강풍과 황사는 우리나라에도 영향을 주고 있다고 기상청은 설명했습니다. MBN 뉴스 이한나입니다.